찬미 예수님 반갑습니다. 오늘은 예수성심 대축일을 위한 묵상 여덟 번째 묵상이 되겠습니다. 예, 오늘 주제는 예수님의 성심은 순교자들의 왕이라는 이런 주제로 예수님이 우리들, 우리들의 구원을 위해서 얼마나 많은 순교자들 못지않은 그런 순교를 받으시는지 아마 이런 내용인 것 같습니다. 그럼 기도하고 시작하겠습니다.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좋으신 하느님 아버지, <clears throat> 당신은 우리 온 인류를 위해서 이토록까지 당신의 사랑을 보여주시는데도 저희들은 얼마나 이 사랑에 제대로 응답하지 못하고 살아가고 있는지를 느끼게 됩니다. 저희들에게 당신의 성령을 보내주셔서 우리도 <clears throat> 주님의 사랑에 좀 더 막가진 응답을 하며 살아가는, 사랑에는 사랑으로 갚아드리면서 살아가는 저희들이 될 수 있도록 도와주소서. 또한 우리가 얼마나 큰 사랑을 받고 있는지를 더 깊이 알아들을 수 있도록 도와주소서. 성모님, 저희들과 함께 해주시며 예수님 마음을 더 깊이 이해할 수 있도록 도와주소서. 우리 주 그리스도를 통하여 비나이다. 아멘. 지극히 거룩하신 예수 성심, 저희들에게 자비를 베풀어 주소서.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네, 오늘은 예수님 마음은 순교자들의 왕이라는 거예요. 우리가 많은 순교자들을 봤어요. 그죠? 우리 한국에도. 근데 예수님만한 고통을 당한 순교자도 잘 없을 거예요. 그죠? 예. 한번 봅시다. 어, 그 첫 번째 조건으로는 우리의 죄로 인한 예수 성심의 고통이라는 거예요. 그 예수님이 실제로 그 십자가에 못 박혀 돌아가시는 그 물리적인 고통도 엄청난 고통이었지만 이 온 수많은 사람들이 죄를 지을 때마다 예수님 마음은 너무나 상처받으시는 거예요. 너무 순수하시기 때문에. 그럼 지금 이 세상에 저질러지는 얼마나 많은 죄악들로 인해서 예수님 마음은 정말 지금도 많이 상처받고 계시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순교자들이 겪은 모든 고통도 순교자들의 왕이신 분의 흠숭하올 성심이 겪는 무한한 고통에 비하면 아무것도 아니라고. 우리 순교자, 우리나라 이백, 이백 년 전에 당한 순교자들이 당한 고통을 우리가 보면 우리가 정말 상상할 수 없을 정도로, 제가 우리 수녀원에서 지난 유월 일본 나가사키를 갔다 왔어요. 근데 그 사람들의 순교는 우리나라보다 더 처절했습니다. 바다 속에 거꾸로 십자가에 거꾸로 매달려가 바다 물속에 지, 그, 다, 잠가놓고, 잠겨놓게 있는 거예요. 그러면 바다 물들은 이렇게 콧물로 이렇게 들어가지고 차츰차츰 그런 순교를 당한 것뿐만 아니라 또 유황, 그 온천이, 유황불이 막 우리가 갔을 때도 벌써 그 유황이 온천이 많이 나오는 그 산에 가, 갔는데 폭폭폭폭 막 올라오더라고요. 뜨거운 물이 막 올라오는데 그 유황불에다가 사람들을 넣는 거예요. 그렇게 해가지고 순교를 시키는 너무나 비참한 그런 것들을 많이 봤어요. 그뿐만 아니라 우리, 우리 교회 초대교회 로마 시대에도 얼마나 비참한 그런 순교 현장들이 많습니까? 그런 모든 순교자들이 다른 고통을 다 합해도 예수님 받은 고통에 비하면 아무것도 아니라고 이렇게 요한 에드성에는 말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만일 우리의 모든 죄를 헤아릴 수 있다면 너무나 많은 상처로 뒤덮인 우리 구세주의 성심을 관통하는 수많은 날카로운 화살들을 이해 헤아릴 수 있을 것이다. 우리 온 세상 사람들이 짓는 죄들을 어떻게 다 헤아릴 수 있겠습니까? 그 할 때마다 예수님 그 순수한 그 선하신 성심에 다 이렇게 화살이 지나가는 거야. 그런 거 생각하면 정말 예수님은 우리가 얼마나 죄를 두려워하고 무서워해야 되는지, 그 상처들은 그분의 성심이 영원하신 아버지를 향한 사랑으로 불타오르게, 그러니까 당신 성심이 죄를 지을 때 이렇게 괴로, 아픔을 당하는 거는 두말할 것도 없고, 이로 인해서 성부께서 아버지께서 당하는 그 괴로움이나 고통이 얼마나 더 크실까, 이런 걸 생각하면 예수님은 그 아버지를 향한 사랑이 더 커지는 거예요. 어떻게 하면 아버지 마음을 좀 더 어, 위로해 드릴 수 있을까, 이렇게 하면서 그 더 불타오르게 하는 거예요. 그래서 그분께서는 우리의 수많은 죄로 인한 무례한 행동과 불명예스러움을 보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오 저의 구세주님, 제가 지은 모든 죄를 미워합니다. 그 많은 죄는 바로 주님의 지극히 온유한 성심이 순교하도록 하는 진저리 나는 사형 집행형이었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죄를 지을 때마다 예수님에게 고통을 가하는 그런 순간이 되는 거예요. 이걸 생각하면 정말 우리가 죄를 두려워해야 되는 것 같습니다. 그죠? 예. 그러면서 한 번 더 우리 구세주께서 엄청난 사랑을 보여준 헤아릴 수 없이 많은 불쌍한 영혼들을 그려봅시다. 우리가 지난 <clears throat> 여러분들이 넷플릭스인가 뭐 거기 들어가면 교황 프란치스코라는 영화를 볼 수 있어요. 그 영화에 보면 우리 프란치스코 교황님이 <clears throat> 온 세계의 고통 받는 사람들의 모든 고통 이런 걸 다 안고 계시는 것 같은 느낌. 정말 보통 분이 아니시구나. 온 세계 가장 고통받는 사람들이 어떤 사람들이에요? 감옥에, 교도소에 있는 사람들이에요. 교도소에 있는 사람들은 죄 중에 고통 중에 또 갇혀서 그 그래서 가는 데마다 교도소에 다 찾아가시는 거예요. 그리고 항상 로마에서도 무슨 발을 씻어주는 날, 그, 그를 뭐 성목요일 이럴 때도 항상 그 교도소에 가서 그들의 발을 씻어주면서 여러분의 고통과 제가 함께 한다고, 여러분들에게도 희망이 있다고, 그 희망을 가지시라고 이러면서 그들이 받는 고통, 그 죄인 그 사람들이 교도소에서 받는 고통이 얼마나 크겠습니까? 그 고통을 동참하시는 거예요. 그러면서 이렇게 이야기하시더라고요. 왜 나는 여기 안 있고 왜 여러분들이 거기에 있는지 모르겠다고. 내하고 여러분들하고 이렇게 바뀔 수도 있는데 나는 여기 있고 여러분들은 그래서 여러분들의 고통에 내가 함께 한다고 이렇게 하면서, 그것뿐만 아니라 이민자들이나 난민자들이나 이런 사람들, 그 지중해 연안에 람페두스 그 섬에 처음으로 찾아가셨잖아요. 그 람페두스라는 섬은 그 이태리 남부에서 지중해 연안에서 유럽으로 오기에 가장 가까운 섬이에요. 그럼 아프리카에서 그 난, 난파선이나 난민선 배를 타고 오는 거예요. 근데 그 배가 조금만, 너무 많이 사람이 타기 때문에 조금만 저기 하면 뒤집어져 가지고 다 죽는 거예요. 그래서 그 지중해가 이 세계에서 가장 큰 공동묘지라고 이렇게도 표현을 하더라고요. 그래서 얼마나 그런 것을 볼 때 우리 교황님은 가슴이 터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교황님 마음은 얼마나 하나님을 닮으셨는가. 이 불쌍한 사람들, 그 이 떠도는 사람들, 이 난민들, 이 이주민들, 이 사람들. 그래서 그 람페두스 섬에 가셔갖고 처음으로 그 교황님 당선되시고 난 다음에 처음으로 어, 해외로 가신 것이 거기에요. 가서 그 바다를 향해서 꽃다발을 헌화를 하시고 그런 여러 가지 그런 것뿐만 아니라 뭐 온 세계 다니면서 그 고통받는 사람들이었어요. 그래서 그 모든, 또 특히 이 지구가, 이 지구가 사람들이 너무나 지구를 다 아, 혹사시키고 지구에 있는 것을 모든 것을 다 이렇게 갈취하고 이렇게 해가 지구가 지금 병이 난 거예요. 터지는 거예요. 이런 것에 대해서 이렇게 이렇게 표현을 하더라고요. 이 세상에서 가장 음, 고통으로 부르짖는 것이 있다면 지구라고 할 수 있다고. 지금 이, 지금 이 시대는 지구가 얼마나 괴로, 고통을 많이, 괴로움을 당하고 있는지. 근데 사람들은 자기 이익 때문에 그런 것을 보지를 못한다고. 그러면서 우리는 다 같이 힘을 합해서 이 지구를 살려야 된다고 얼마나 많이 그러시. 그래서 온 세계 고통을 교황님은 다 그것을, 그게 남의 문제가 아닌 거예요. 내 문제인 거예요. 그것을 보면서 정말 하나님 같은 마음이구나. 그래서 이 불쌍한 영혼들, <clears throat> 헤아릴 수 많은 불쌍한 영혼들이 이 세상에는 지금도 얼마나 많이 있는지, 이제 그들을 예수님도 그렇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구세주께서는 그 불쌍한 영혼들의 구원을 위해서 당신이 당하실 모든 고통에도 불구하고 그들이 죄로 인해서 영원히 멸망할 것을 미리 보셨습니다. 예수님은 미리 보는 거예요. 그 불쌍한 영혼들이 어떻게 되는지. 음, 그 여러분들도 그, 그 영화를 꼭 한번 보시도록 넷플릭스 들어가면 교황 프란치스코 볼 수 있어요. 얼마나 대단한 분이고 얼마나 하느님이 어떤 분인지 너무 잘 알 수 있어요. 하느님이 사랑을 너무나 잘 보여주는 그런, 그런 그 영화더라고요, 보니까. 그래서 그들이 죄로 인해서 영원히 멸망할 것을 예수님은 미리 보신 거예요.
그리고 이제 이 극심한 광경은 예수님의 지극히 자유로운 성심에 말로 다 표현할 수 있는 슬픔을 가져다 주는 거예요. 이 불쌍한 영혼들이 받는 고통이며 그들의 파멸이죠. 파멸. 하늘나라에 가지 못하고 파멸하는 그런 모든 고통을, 그런 광경을 이, 이 선하신 예수님의 성심이 그걸 볼 때 터져나가는 거예요. 말로 다 표현할 수 있는 슬픔을 겪으시는 거예요. 예수님은, 우리 교황님도 그렇게 겪으시는데 예수님은 얼마나 더 그렇겠습니까? 그래서 오 불행한 영혼들이여, 어찌하여 그대들은 그분을 사랑하지 않았습니까? 예수님을 사랑하는 마음이 조금이라도 있었으면, 조금이라도 그분을 바라봤으면 이렇게까지는 안 하지, 그렇게까지 불행, 죄를 짓게 되니까. 그래서 그분께서는 당신 자신보다도 그대들을 더 사랑하셨는데 그대들의 구원을 위해서 당신의 생명과 피를 바치지 않았습니까? 그래서 예수님은 그 모든 교도소에 있는 사람들, 난민들, 뭐 폭군들, 뭐 지금도 전쟁 중에 있는 나라들, 아우, 전쟁도 아주 정말 얼마나 많은 돈을 들여서 그 어마어마한 그 무기를 해가지고 다 폭발시키는데, 그 무기 그 사는 돈만 해도 일 년 동안 들어가는 무기를 사, 사는데 들어간 돈만 해도 이 지구상에 굶주리는 사람 다 먹일 수 있다고 우리 프란치스코 교황님 얼마나 그렇게 많이 이야기하신지 몰라요. 근데도 이, 이 정치하는 사람, 이런 사람들은 그런 것이 귀에 안 들어오는 거야. 안 들어오고 나중에 어떻게 될지 몰라. 정말 불행한 영혼들이에요. 그래서 그분께서는 당신 자신보다도 그들을 더 사랑하셨는데 왜 여러분 그대들의 구원을 위해서 당신 생명과 피까지 다 바치지 않았습니까? 이것을 왜 모르시, 그걸 좀 이렇게 듣지 않느냐 그 말이에요. 오 지극히 경외할 예수님, 저에게 이 불행한 영혼들의 마음을 다 주소서. 그리하여 제가 그 영혼들을 위해 주님을 영원히 사랑하고 찬미하게 하소서. 에우데스는 이렇게 하게 했어요. 이 불쌍한 영혼들의 마음을 제게도 주시라고. 그러면서 두 번째 요건은 이런 거예요. 순교자들과 그리스도인들의 시련과 고통으로 인한 예수 성심의 고통. 그러니까 앞에서는 죄인들이, 불행한 영혼들이 겪는 그런 불행이나 고통을, 그것이 예수, 예수 성, 예수님이 성심을 너무나 괴로, 고통을 준다는 거. 그다음에 두 번째로는 이제 이번에는 어려운 분들이, 순교자들이나 그리스도인들의 시련과 고통으로 인한 그런 예수님 당하는 마음의 고통을 지금 이야기하는 거예요. 수십만 명의 순교자들과 모든 참된 그리스도인이 겪는 고통과 고뇌와 시련과 슬픔을 마음으로 느껴봅시다. 얼마 전에 그 뉴스도 나왔어요. 얼마 전 뉴스에 시리아인가 어디 그리스도교 성당에서 미사를 하는데 이 자폭 자폭 테러 하는 사람들 있잖아요. 자살 테러 하는 그런 사람들이 그걸 들고 들어와서 지고 들어와서 미사할 때 들어와가지고 거기를 다 이 삼십 명인가 이렇게 다 죽었어요. 그 자리에서 미사하는 현장에서 다 죽고. 그러니까 그 이슬람교나 극우파들이 그렇게 하겠죠. 이슬람이나 이런 사람들인데 이 그리스도교를 그렇게 박해하는 거예요. 너희들은 없어져야 된다. 그래. 그래서 자살 폭탄을 거기 터뜨려 가지고 이게 다 순교예요, 순교. 그죠? 이 현대 지금 이 이십일 세기에 이 현대 순교자들이 초대교회 순교자들보다 더 많대요. 이런 거 생각하면 참 끝이 없습니다. 그래서 그 모든 고통, 어, 그 모든 고통은 지극히 거룩하신 예수님의 성심이 너무나 많은 피를 흘리게 하며 상처를 내었습니다. 지금도 아프리카 무슨 그런 데나 또 미얀마나 뭐 이런 데 있잖아요. 독재 뭐. 그리고 우크라이나 이런 데 한번 보세요. 그 다음에 그분이 근데 우크라이나나 이런 이스라, 이스라엘하고 그 가자 지구에 거기는 어린이들 그렇게 포로로 잡아가가 안, 안 내보내주는가 봐요. 어린이들을 몇백 명씩 이렇게. 그게 어른들 하여금 가장 아주 고통 주는 방법인 것 같아요. 그래서 어린, 그래서 아마 얼마 전에 뉴스에는 아마 우크라이나 그 전장에서 이십오 세 밑으로 된 군인들, 젊은 군인들 중에서 중상을 당한 군인들을, 포로들을 좀 다 풀어주는 포로 교환을 한번 했다고 하는 그 뉴스를 제가 본 적이 있어요. 어린이들을 또 잡아놓고 안 보내주는 거예요. 이런 것들은 이 사람들은 정말 이런 것이 얼마나 하나님 마음을 너무나 아프게 하겠습니까? 그래서 음, 보세요. 무한한 사랑으로 가득 차 있었기 때문에 세상에서 가장 온유한 마음들보다 더 많은 고통을 받아야 했습니다. 예수님은. 그래서 늘 당신의 눈앞에 그들이 겪, 겪을 모든 십자가와 고통이 있습니다. 그래서 어려운 분들이, 선하게 사는 그리스도인들이 당, 당하는 모든 고통들을 예수님 눈앞에 항상 다 보는 거예요. 그들의 모든 십자가 고통을 다 보는 거예요. 우리 프란치스코 교황도 그랬지만 레오 교황님도 수요일마다 그 창문에 나오셔갖고 일반 아련할 때 지금 어느 나라에 어느 나라에 순교당한 사람들, 고통받는 사람들 다 이야기해요. 그러면 없을 데가 없어요. 그런 게 없을 때가. 그 정말 이 시대는 이 이십일 세기 초현대를 나 기술 문명이 발달하면 할수록 더 불행한 일이 더 많이 일어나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모든 고통이 있었습니다. 그 다음에 사람들은 고통의 순간에 직면할 때마다 주님의 훔성할 성심에서 위로를 찾아야 합니다. 그래서 순교, 순교의 고통을 겪는 분들, 또 어렵게 살려고 하다가 이렇게 테러를 당하고 여러 가지 막 이런 고통을 당한 분들은 주님의 훔성할 성심에서 위로를 찾아야 된다고 이렇게 이야기하십니다. 그러면서 그러나 순교자들과 일치하여 영웅적인 부성에 가득한 그분의 성심이 고통으로 몸부림치며 겪으시는 순교의 고통을 이해할 수 있는 사람 아무도 없습니다. 예수님이 그 받는 고통, 이, 음, 부성으로 가득 찬 예수님 마음이 고통으로 몸부림치는 이런 순교의 고통은 아무도 이해할 수 없을 것이라고 이렇게 말하고 계신 거죠. 그래서 그분의 고통은 이사야 예언자의 글에서 가장 명확하게 표현되었습니다. 어떻게 됐어요? 우리는, 그분은, 그는 우리의 병고를 메고 갔으며 우리의 고통을 짊어지셨다. 그래서 우리들의 모든 죄와 고통을 면해주시려고 십자가를 이렇게 이사야 오십삼 장에 그 고통받는 야해의 종의 노, 종, 야해의 종의 노래에서 나오는 거죠. 이제 그러므로 참으로 그분의 성심은 순교자들의 왕이시며 거룩한 십자가 영광이신 성심이라고 부르지 않을 수 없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의 그 성심은 순교자들의 왕이며 거룩한 십자가 영광이신 성심이라고 부르지 않을 수가 없다는 거죠. 이렇게 온 세상 순교자들이나 어려운 그리스도인들이 당하는 모든 고통이 예수님의 고통으로 다 다가오는 거죠. 그래서 이미 예수님이 지극히 자비로우신 성심께서 먼저 고통받으셨다는 것을 아는 것은 고통과 아픔을 겪는 이들에게 얼마나 큰 위로가 되겠습니까? 그래서 미리 벌써 예수님은 다 내다보셨다는 거죠. 그래서 그랬을 때 이 고통 겪는 사람들은 큰 위로가 될 거라는 거예요. 그분께서는 당신의 순교자들을 위한 사랑으로 먼저 그 모든 고통을 짊어지셨습니다. 그분께서 먼저 고통당하신 헤아릴 수 없는 그 사랑과 일치하여 우리도 모든 고통을 인내하며 그분과 우리 자신을 봉헌합시다. 초대교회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당하는, 당한 고통 있잖아요. 베드로 사도나 바오로 사도도 거꾸로 십자가에 못 박혀서 다 순교하시고, 그리고 그, 그 이후에 뭐 라우렌시오 부제나 이런 사람들은 무슨 철판에 뭐 이렇게 굽혀져 가지고 순교를 하시고, 수많은 순교자들이 순교 당하실 때 우리 한국 순교자들도 순교 당하실 때 예수님 십자가상의 순교를 다 생각하셨을 거야. 거기에서 위로를 많이 얻고 그 예수님한테 힘을 많이 얻고 그렇게 했을 거야. 그 예수님과 일치해서. 그래서 그런 모든 고통을 인내, 우리도 그런 모든 고통을 인내하면서 그분께 우리 자신을 봉헌하자고 이렇게 이야기를 하십니다. 그 다음에 세 번째 고통은 예수님이 직접적으로 십자가 위에서 받으시는 예수성심의 고통에 대해서 묵상하는 거예요. 우리 구세주의 성신께서 십자가에서 받으신 고통에 비하면 그분의 다른 모든 고통은 아무것도 아닌 것 같습니다. 갈바리아에서 우리 구세주의 온몸은 고문과 매질로 찢어지고 너무나 큰 고통을 받으셨으며 그분께서는 예수님의 손에 당신의 영혼을 맡기셨죠. 그래서 오 저의 구세주님, 아버지와 저희를 위한 주님의 무한한 사랑이 아니었다면 그것은 주님께 얼마나 큰 고통이 되겠습니까? 만약 예수님이 그렇게 많은 고통, 그것이 목표가 예수님 그, 그 고통 당하는 그 뭐, 뭐 때문에 그렇게, 무엇을 위해서 그렇게 했어요? 우리 모두를 구원하고 성복에 대한 사랑이 그런 어떤 목적의식이나 그 어떤 사명감이 없었으면 그 못했을 거예요.
근데 사랑의 힘으로 그렇게 하신 거죠. 성부께 대한 사랑과 우리 모두를 구원하려고 하는 사랑에 의해서 그 사랑 힘으로 예수님이 십자가상에서 그렇게 다 고통 받으신 것 같습니다. 그죠? 그래서 그리하여 참으로 저희는 주님의 성심은 아버지의 영광과 저의 구원을 위한 고뇌에 잠겨 사랑으로 찢어지고 부서졌다고 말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의 그 성심은 이렇게 아버지의 영광과 우리 구원을 위해서 목표는 그거예요. 그래서 사랑으로 찢어지고 부서. 그래서 끝까지 그걸 당하신 거예요. 예수님이 십자가상에서 못 내려오신 이유가 뭔가 제가 지난번에 말씀드리지 않았습니까? 여러분들 그 생각해 보셔요. 예수님 십자가에서 충분히 내려올 수 있어요. 너무 힘들 내려올 수 있었습니다. 근데 왜 못 내려오셨을까요? 그 밑에 사람들이 비아냥거리잖아요. 유대인들이나 그 바리사이들이, 율법학자 이런 사람들 뭐라 그래요? 다른 사람들 구한다고 하지 말고 너는, 너 한번 구해보라고. 너가 십자가에 내려와 보라. 그럼 우리는 너를 믿어주겠다. 이렇게 하잖아요. 그런, 그러면 우리는 어떻게 하겠습니까? <laughs> 그런 비웃음을 당하고는 정말 너무 저기서 우리는 내려와서 정말 살 수만 있다. 그런 걸 보여주고 싶은 마음이 있었을 거예요. 근데 예수님 십자가상에서 끝까지 그런 비웃음 이런 것도 다 받아들이시고 못 내려오셨어요. 왜 못 내려오셨어요? 지난번에도 말씀드린 것처럼 사랑 때문에 못 내려, 우리, 우리 때문에 못 내려오셨어요. 우리를 다 구하려면 그것이 내려오면 우리를 못 구하시는 거지. 부모님들이 왜 어떤 고통을 당할 때 자식을 위해서는 끝까지 그 고통 당해요. 그리고 끝까지 그 고통을 감내하잖아요. 중간에 하다가 너무 힘들어서 그만두는 게 아니고. 부모님도 그러는데 예수님은 우리 온 인류를 구원하려고 보면 그 십자가에서 내려서 우리를 더 구원할 수가 없는 거죠. 그리고 또 성부에 대한 순명도 중간에 그만둬버리는 거 완전한 사랑이 안 되는 거죠. 그래서 예수님은 끝까지 이를 악물고 끝까지 그렇게 십자가에서 못 내려오신 거예요. 안 내려오신, 못 내려오신 게 아니고 안 내려오신 거죠. <laughs> 예. 예. 그래서 그런 걸 생각하면 예수님 우리들에 대한 사랑이 얼마나 어떠했는가를 우리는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오 지극히 흠숭할 예수 성심이여, 주님의 넘치는 자비로우심에 어떻게 다 감사드려야 합니까? 그 자비하심에. 예. 아, 그 가자 지구나 이런 데서도 가톨릭 교회가 있는가 봐요. 우리 프란치스 교황님 저녁마다 그 신부님하고 통화했어요. 그리고 병원에 입원하셨을 때는 다른 사람 시켜서도 저녁마다 하셨대요. 그만큼 자상하신 진짜 아버지셨는 거예요. 그러면 그 사람들 당하는 고통 있잖아요. 그 가자 지구나 이런 데 그런 분들 우리가 어떻게 생각할 때는 그 전쟁 중이니까 잠시 왔다가 여기 있다가 전쟁 끝나면 가야 되지, 갈, 갈 수 있지 않느냐 이렇게 권할 수도 있고 그렇잖아요. 그렇게 이야기할 때 거기 계시는 분들은 자기들은 그렇게 못 한다는 거라. 아무리 그 신자들 때문에 못 한다는 거예요. 아무리 총알, 총알이 날라오고 폭탄이 터지더라도 그들과 끝까지 함께 할 수밖에 없다. 그 말은 무슨 말이에요? 끝까지 그들을 사랑한다는 말이죠. 전에 무슨 그 트라피스트 수도자들이 그 시리아인가 어디 그 수도원에서 좀 잡혀가서 다 죽은 거 있죠. 순교 당하신 거 있죠. 그분들이 뭐 복자 품에 오르신다더라고요. 그래서 그분들도 거기서 철수할 수 있어요. 자기 죽, 계속 있으면 죽을 거라고 알아요. 알면서도 끝까지 그리스도를 증거하기 위해서 그 끝까지 있다 나중에 마침내 잡혀가서 그렇게 아무도 모르게 다 순교 당하시는 거예요. 그런 것처럼 미얀마에서도 마찬가지예요. 미얀마에 지금 우리 한국 수녀님들이나 신부님들 많이 나가 있어요. 그래서 전에 그, 그 군부에 의해서, 군부 독재에 의해서 그렇게 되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막 너무나 그 폭력으로 막 그렇게 할 때 잠깐 나와 있다가 어느 정도 끝나고 나면 들어가라고 선교 그렇게 이야기했는데도 아무도 안 왔어요. 그럼 왜 그렇습니까? 우리가 그들과 운명을 같이 한다는 거죠. 끝까지 그들을 사랑하기 때문에 나올 수가 없다는 거죠. 비급하게 그렇게. 그리고 또 그, 어, 한 우리 한국 신부님 이야기 들었는데 그 미얀마에 있는 신부님들이 어떤 교구의 신부님들이 피정을 했대요. 같이 했대요. 피정을 같이 하는데 그 교구 신부님들이 나중에 이렇게 결정을 하시더래요. 피정 결론으로. 우리는 끝까지 이 교구에 우리는 끝까지 그들과 함께 해야 된다고. 신자들과 함께, 신자들과 운명을 우리는 같이 해야 된다고. 이렇게 그 온 교구가, 교구 신부님들 다 그렇게 결정하고 결심을 하는 것을 보고 한국 신부님들이 너무 놀랬대요. 그래서 당, 당신들도 나올 수가 없었다. 그들과 같이 할 수밖에 없었다. 이런 것은 다 예수님의 그 순교 당하신 모습을 따라가면서 목숨을 모두 걸고 그렇게 하시는 거죠. 그래서 오 지극히 겸손할 예수 성심이여, 주님이 넘치는 자비로우시면 어떻게 다 감사드려야 합니까? 오 모든 일을 거룩하게 하시려는 주님 사랑의 불꽃 속에서 제가 하늘과 땅의 마음을 모조리 가질 수 있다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요한 에도생 이렇게 하겠어요. 오 지극히 겸손할 예수 성심이여, 주님이 넘치는 자비로우심에 어떻게 다 감사를 드려야 합니까? 오 모든 일을 거룩하게 하시려는 주님의 사랑의 불꽃 속에서 제가 하늘과 땅의 마음을 모조리 가질 수 있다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이렇게 하면서 모든 순교자들이나 예수님을 따라가는 그 제자들이 예수님 앞에 벌써 모범을 그렇게 보여주셨기 때문에 그렇게 하는 거예요. 그래서 오 지극히 거룩한 아버지, 성부께 대한 사랑과 저희에 대한 사랑의 고통으로 부서진 성자의 자유로운 성심을 통하여 당신께 간구하는 모든 이의 간청을 어떻게 거절할 수 있겠습니까? 응? 당신께 간구하는 간청을. 그렇습니다. 그것은 불가능합니다. 그래서 만약에 고통으로 부서진 성자의 자유로운 성심을 통해서 성부께 간청하면 아버지께서는 그걸 거절할 수 없다는 거죠. 그렇습니다. 그것은 불가능합니다. 거절하시기보다는 오히려 당신은 하늘과 땅이 사라지기를 허락하실 겁니다.
저를 위한 사랑과 슬픔으로 그 모든 고통을 이겨낸 아드님의 성심을 통하여 저는 당신께 간구합니다. 예수님을 통해서 하나님 아버지께 간구한다는 거죠. 오 사랑의 성부님, 제 마음을 충만히 가져가시고 완전히 소유하시어 거기에 예수님과 성모님의 거룩한 사랑의 나라를 완벽하게 또 영원히 세워주소서. 예, 이런 간청의 기도를 하셨습니다. 찬미하나이다. 십자가의 왕좌를 정하신 모든 비통의 희생자이며 순교자들의 왕이시여 십자가를 기쁨의 노래로 만드소서. 예수님을 이래서 예수님이 모든 순교자의 왕이 되시는 거야. 그 십자가에서 끝까지 우리들에게 그런 모범을 보여주셨기 때문에. 예. 그래서 저희가 노래하는 왕관과 영광을 받으소서. 이렇게 하면서 예수님의 그 모든 순교자들 앞서서 십자가에서 당하신 고통을 인해서 예수님을 순교자들 왕이라고 이렇게 이야기를 하셨습니다. 우리는 이런 기도를 하시고 이 강의를 마치겠습니다. 주님, 저희는 주님의 거룩하심을 손상시킨 모든 죄를 갚기 위해 주님께서 십자가를 통해 성부께 드리신 보속과 날마다 제대에서 드리신 희생을 성모님과 모든 성인들과 함께 주님께 바칩니다. 저희는 주님의 지극한 사랑을 배반한 죄를 대신하여 믿음을 더욱 굳건히 하고 올바른 행동을 하며 계명을 완전히 지키고 애등을 닦으며 저희가 할 수 있는 한 주님의 은총에 힘입어 죄인들이 주님을 모욕할 것을 힘써 막으며 그들을 회개시켜 주님께 주님을 따르게 하게 하겠습니다. 이 기도예요. 청하오니 지극히 인자하신 예수님, 복되신 성모님의 보속과 전달을 보시어 저희가 자원하여 바치는 이 기도를 들어주소서. 또한 저희들로 하여금 죽기까지 주님을 충성스럽게 섬기게 하시며 끝까지 항거할 수 있는 터근을 주시고 마침내 저희와 모든 이들이 영원한 하늘나라에 들게 하소서. 성자께서는 성부와 성령과 함께 영원히 살아계시며 다스리시나이다. 아멘. 영광이 성부와 성자와 성령께 처음과 같이 이제와 항상 영원히 아멘. 예, 오늘도 이 홍보를 하겠습니다. 영화를 만나는 화해 신비 피정, 예, 많이 오셔서 하나님의 사랑을 또 우리가 서로 관계 안에서 우리가 기쁘지 못한 것은 관계 안에 관계가 좋지 않아서 우리가 기쁘게 살아가지 못해요. 그래서 그 아주 화해하는 그런 은총을 받는 이런 영화를 하는 피정, 피정에 많이 오시면 좋겠습니다. 칠월 셋째 주 월요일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구월에 시작하는 마리아학교 수강자 모집을 지금부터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자세히 보시고 음, 성모님을 제대로 알아듣는 것은 구원 길을 제대로 가는 길을 잡는 거예요. 성모님 우리들에게서 얼마나 핵심적인 분이신지 우리가 구원의 길을 가는 데 있어서 그 가나 혼인잔치를 보세요. 그때 성모님 안 계시더라면 우리가 그런 은총을 맛보지 못했을 거예요. 우리도 신앙의 여정을 가면서 성모님께 중재를 청하고 어머니와 함께 손을 잡고 가는 그 비밀 통로를 우리도 알아들어야 되겠습니다. 무엇보다도 가장 모델이 되시는 신앙인들의 모델이 성모님이 아니시겠습니까? 성모님만큼 예수님을 사랑하고 또 깊이 알아듣기 위해서 이 성모님에 대한 공부는 가톨릭 신자들의 꼭 한번 해야 될, 모두 하셔야 될 그런 음, 과정인 것 같아요. 그래서 육 개월 과정으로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예. 영광이 성부와 성자와 성령께 처음과 같이 이제와 항상 영원히 아멘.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